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에서 삼각관계가 일어나는 모습을 의도치 않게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삼각관계의 대상은 매우 다양합니다. 예전 연인일 수도 있고 혹은 현재의 여사친, 남사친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삼각관계는 우연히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 속을 파고들고 보면 사실은 나르시시스트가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전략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도대체 왜, 어째서 이러한 전략을 세워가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꼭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삼각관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나르시시스트의 연애의 목적에 대해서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인들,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저 같은 보통 사람들, 우리는 연애를 왜 하는 걸까요? 바로 사랑하기 위해서죠. 함께 있으면 좋기 때문에, 함께 즐거워하고 싶고 함께 기뻐하고 싶고 힘든 일이 있으면 서로서로 의지하고 견뎌내고 싶고 그런 파트너나 상대방을 찾아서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사랑을 하고 연애를 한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연애를 하는 목적은 바로 자기애적 공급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설명해 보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자, 우리가 살기 위해 밥을 먹죠. 만약에 밥을 먹지 않는다면 점점 야위어가고 약해지고 마지막에는 굶어 죽어버릴 겁니다. 나르시시스트에게는 이러한 밥 같은 것이 바로 자기애적 공급이에요. 나르시시스트란 말을 잘 생각해 보세요. 나르시시스트는 한글로 자기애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란 뜻이죠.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당연히 자기 자신을 가장 먼저 생각하고 사랑하지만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지 않으려 하고 피해를 입히지 않으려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속에는 공감 능력이란 것이 있기 때문이에요. 공감 능력이란 다른 사람의 기분이나 감정을 헤아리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내가 저 사람에게 상처를 줬을 때 저 사람이 얼마나 힘들고 괴로울까를 느낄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렇게 상대방의 고통을 헤아릴 수 있기에 우리는 그 고통이 얼마인지 짐작하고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주지 않으려고 상처를 주지 않으려고 하죠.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공감 능력이 보통 사람들보다 매우 낮습니다. 즉, 내가 타인에게 상처를 입혀도 그 사람이 얼마나 괴로울지에 대해서 크게 느끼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연인에게 상처를 입혀도 마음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르시시스트와 일반인의 차이입니다. 이처럼 나르시시스트들은 공감 능력이 매우 낮기 때문에 타인으로부터 자기애적 공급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자기애적 공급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들은 자기 자신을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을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이들은 자기 자신이 얼마나 중요하고 대단하며 우월한 사람인지를 계속해서 확인받아야 됩니다. 그 확인은 바로 외부로부터 받는 공급에 의해서 가능해집니다. 그들이 자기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 인물이고 대단하고 우월한지를 확인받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관계에서 갑의 위치에 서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나르시시스트들은 권력에 도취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회사에서도 높은 직위에 올려서려 하고 가정에서도 아이들에게 복종과 순종을 요구하며 자신의 권력을 마음껏 뽐냅니다. 연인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관계에서 초기 권력 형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여러분이에요. 나르시시스트는 여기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여러분에게 구애를 시작하기 때문이죠. 초기 단계에서 나르시시스트는 사랑 폭격, 그러니까 애정 폭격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미칠 듯이 구애하고 애정 공세를 퍼붓습니다. 자, 그런데 연애가 시작되면 나르시시스트는 이러한 권력관계를 반대로 바꾸려고 합니다. 그들은 여러분을 조종하고 통제하고 장악하고 착취하면서 결국에는 권력관계를 이렇게 바꾸게 될 거예요. 이렇게 바꾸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들은 연애관계에서 여러분보다 갑의 위치에 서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그들의 지시에 복종하고 순종하고 그들의 요구에 무조건적으로 응하게 됩니다. 이때 나르시시스트는 자기애적 공급을 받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요구에 복종하고 순종하고 그들이 함부로 대해도 저항하지 못하는 여러분을 보면서 나르시시스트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정말로 우월하고 대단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 여자 또는 남자는 내 말에 꼼짝 못하고 순종하는 거야. 나는 이렇게 대단한 존재야. 나는 이렇게 엄청나게 위대하고 우월한 존재야. 나르시시스트는 이렇게 타인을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고 착취하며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를 확인합니다. 그럼으로써 자기 자신의 위대함, 우월함, 중요성을 외부로부터 삐뚤어진 방법으로 계속해서 공급받습니다. 이게 바로 자기애적 공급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밥을 먹고 숨을 쉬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러한 자기애를 계속해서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견딜 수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 존재 가치를 확인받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나르시시스트가 겉으로는 당당하고 확신에 가득 차 있고 카리스마적으로 보이지만 그 내면에는 자신의 존재 가치를 끊임없이 확인해야만 하는 그런 부족함 또는 낮은 자존감, 열등감이라 불리는 것이 그 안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삼각관계를 활용하는 이유는 명확해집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여러분과의 연애에서 삼각관계를 만들어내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을 통제하고 지배하기 위한 권력을 얻기 위함입니다. 삼각관계로 어떻게 그런 권력을 얻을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삼각관계를 만들어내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더욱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도망치는 사람이 되고 여러분이 쫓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죠. 연애 초기의 권력관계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들은 삼각관계를 형성함으로써 여러분을 조종하고 조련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매우 지능적으로 이를 이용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여러분을 지배하기로 마음먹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여러분을 함부로 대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너무나 당연하게도 그들의 행동에 저항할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 바로 예전 연인이나 이성 친구에게 위로를 받거나 상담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욱 중요한 것은 그러한 모습을 숨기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그러한 모습을 의도적으로 드러내요. 왜냐하면 그래야만 여러분을 신경 쓰이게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질투심을 만들어내고 여러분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삼각관계의 대상에게 보낼 문자나 카카오톡을 실수로 여러분에게 보낸 척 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인스타그램에서 삼각관계의 대상에게 댓글을 쓰거나 좋아요를 눌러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 정도를 삼각관계라고 하면 매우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댓글을 쓸 수도 있고 좋아요를 눌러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분명히 여러분은 신경 쓸 겁니다. 사람이니까요. 그 결과 여러분은 전전긍긍하고 불안감을 느낄 것입니다. 여러분이 나르시시스트에게 해명을 요구하면 나르시시스트들은 여러분을 가스라이팅 할 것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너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아니 뭐 댓글 남기고 좋아요 눌러줄 수 있잖아. 친구끼리 그런 것도 못해? 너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 그러면 나한테 친구들도 만나지 말란 소리야? 아니 네가 나를 들들 볶으니까 내가 다른 사람들을 찾을 수밖에 없잖아. 네가 나한테 잘했으면 애초에 안 이랬다고.
라고 말하며 여러분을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붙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까지 오면 나르시시스트는 그들의 목적을 달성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나르시시스트가 다른 사람을 만나진 않을까 불안해하고 그들에게 점점 더 신경 쓰고 매달릴 것입니다. 즉, 그들의 관심과 애정을 애걸복걸하게 될 거예요. 또한 이러한 삼각관계를 통해서 그들은 여러분에게 나는 언제든지 다른 사람에게로 떠날 수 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내 말을 잘 들어야 되고 내 말에 순종하고 내 지시에 따라야 한다 라는 메시지를 간접적으로 심어주는 겁니다. 또한 여러분과의 관계에서 더 이상 여러분을 통제하거나 지배하지 못하게 될 때 갈아타기의 빌미로서 이용할 수 있을 겁니다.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동안 그 친구와 나를 위로해주고 내 상처를 어루만져 줬어. 그래서 그 친구와 가까워질 수밖에 없었지 라는 핑계를 대면서요. 자, 그러면 여러분, 나르시시스트와 여러분이 연애를 하고 있다면, 그리고 삼각관계가 일어났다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무엇을 생각해 보셔야 되느냐 하면, 나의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삼각관계를 만들어서 나에게 이런 말과 행동을 통해 상처를 줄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죠. 저들의 행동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할 수 있는 행동이 맞는가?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너무나 심한 혼란과 불안에 휩싸여 있다면 이런 판단 자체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럴 때는 바로 역지사지를 통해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그들의 입장이라면 여러분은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저런 행동을 할 수 있는가? 그러면 답은 뜻밖에도 쉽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